아, Deek Robot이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로봇이라는 제품인데 일반, 어, 우리가 사용하는, 어, 볼트메타하고는 좀 틀린 건데, 어, 몇 볼트인지 지금 쓰고 있는, 어, 제품이, 어, 몇 암페어를 쓰는지 소비 전력이 얼마인지 얘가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자, 이 뒤쪽 패널 쪽에 보면 이게 선이 이렇게 있죠. 선 보면, 어, 이 화면 쪽에 보이는, 어, 이런 작은 전선, 이 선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로드선인데 이 빨간 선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때 적색은 플러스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빨간 선이 플러스 선이 아닙니다. 이 제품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삼 핀짜리 있는 것 중에, 음, 적색과 검정색은 전원선이에요. 전원선. 이 엘이디 모듈 창에 있는 이 백그라운드 창을 보여줄 수 있는 전원창인데 이거를 먼저 선을 연결해 볼게요. 자, 이 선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에서 온 마이너스 선, 배터리에서 온 플러스 선입니다. 플러스 선. 자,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하면 몇 볼트 몇 암페어 W라는 게 표시가 돼요. 근데 이게 감지는 지금 하지 못하죠. 음, 여기 있는 노드선을 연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요 흰 선, 이 흰 선이 되게 중요하죠. 이 적색선과 검정색, 흑색선이 있죠. 근데 요 선 중에 이 두 선은 플러스 선이 없어요. 마이너스 선과 마이너스 선이에요. 마이너스 선. 배터리하고 직결을 할 겁니다. 이 선은 배터리하고 같이 가는 선이에요. 마이너스 선. 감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 그럼 유에스비 선에 마이너스 선을 연결을 하고 배터리와 직결을 해줍니다. 네, 배터리와 직결을 해줄 거예요. 그럼 유에스비 단자에는 이렇게 지금 현 상태에, 지금 유에스비 단자는 현 상태에 지금 전압 표시가 십삼 점 팔 볼트가 나옵니다. 자, 지금 유에스비 상태에는 십삼 점 팔 볼트가 나오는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여기에는 전압과 저, 이 용량과 소비 전력이 안 나오죠. 얼마나 소비하고 있는 걸. 여기서 빠진 게 흰색. 여기서 지금 플러스 배터리와 직결할 때 플러스선에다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에 지금 로드선에 플러스선에다가 접지를 시켜주면 돼요. 같이 연결해서. 어, 소비 전력이 얼마나 소모되는지 이 제품이, 어, 유에스비에 꽂았을 때 소비 전력 몇 암페어에 몇 와트를 소비하고 있는지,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십삼 점 칠 볼트에 영 점 영일 암페어 영 점 일삼 와트가 소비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최초 기준으로 돌리려면 여기 조절하는, 어, 스크류로 해가지고 돼 있는 이런 센스, 이 조절 밸브가 있거든요. 이걸 돌리면 제로 제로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이 청소기, 다이소에서 청소기를 여기서 꼽아 볼게요. 자, 일단 다이소에서 뽑은 청소기를 꼽았습니다. 작동을 아직 안 했으니까 작동을 시켜 볼게요.
자, 십삼 점 칠 볼트에서 지금 전압이 약간 떨어진 것 동시에 영 점 이구 암페어가 어, 들어가고 있고, 소비 전력은 삼 점 구사, 삼 점 일 차이가 나죠. 못하니까, 어, 균일하게 지금, 음, 소비가, 소비가 전력이, 예, 균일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자, 현 상태가 십삼 점 칠 볼트에 영 점 영이 암페어가 나오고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조절을 해가지고 제로, 제로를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 초기 상태가 지금 제품은 소비 전력이 약간은 있어요. 있는데, 어, 제품이 소비 전력 있는 거를 제로로 바꿔놓은 다음에 청소기가 얼마나 쓰는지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소비 전력이랑 암페어가 나오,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 것도 이게 마이너스 선, 빨간색 선하고 그 다음에 센서 감지하는 선, 볼트메타, 전압 측정기, 그 소비 전력 측정기, 이게 얼마나 소비되는지 한번 볼게요. 시가잭 타입인데, 음, 순놈을 암놈에다 꽂아가지고, 아, 전원이 인가가 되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십삼 점 칠에 영 점 삼삼사칠 이렇게 나오죠. 내비게이션은 전기를 얼마 안 먹어요. 십삼 점 칠 볼트에다가 사, 사 와트, 영 점 삼이 암페어. 엄청 안 먹죠. 전기가 얼마 안 먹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이 제품은, 어, 소비 전력이 얼마큼 먹는지, 음, 몇 암페어를 먹는지, 몇 볼트에 몇 암페어, 몇 와트를 먹는지 얘가 표시를 해줘요. 그러면 십삼 점 육 볼트인데 영 점 삼이, 제가 얘기했죠. V 곱하기 A는 소비 전력. 지금 사 점 삼오, 사 점 사팔 이렇게 나오긴 해요. 지금 현재 파워뱅크에 장착을 하면은, 어, 얼마나 뭘 쓰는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썼을 때는 몇 볼트가 남아있는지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태가 몇 볼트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품을 가동을 하고 하면 표시가 되죠. 이 제품이 사용하는 상태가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이걸 장착할 때는, 음, 하나를 알려드리자면, 어, 지금 이 제품에 보시면은 백 볼트에 십 암페어라고 써 있죠. 백 볼트에 십 암페어. 어, 우리가 이 파워뱅크를 제작을 해가지고 만들면, 어, 이 제품을 장착을 하려면, 어, 용량이 큰 백 암페어나 이 정도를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십 암페어가 되면 우리가 실제 십이 볼트에 십 암페어는 백이십 와트밖에 안 돼요. 그럼 백이십 암페, 백이십 와트가 넘어서면 뭐 어느 정도 허용 전류가 있겠지만은 얘가 부하가 자니까 이거는, 어, 백이십 와트 정도를 감지하는 게 적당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Deek Robot 제품을 구입할 때는 백 암페어 아니면 내가 얼마를 쓸, 쓰겠다 라는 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가잭으로 무슨 무엇을 충전을 한다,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을 하면 여기에 내가 얼마를 소모하고 있다라는 걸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파워뱅크 총 용량에 이거를 썼을 때 대략적으로 계산하는데 더 편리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어, 이런 제품이 있다, 일반 볼트메타보다 조금 더 저, 정확하게 볼 수 있다, 있다는 것만 확인하시고요.